머리 손상 후 귀가 시 주의사항. 현재 부모님의 아이는 머리 부위에 손상을 받았지만 그 증상과 징후가 경미하고 의사의 진찰과 검사에서 특별한 이상 소견이 발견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의학적으로는 가벼운 머리 손상이라고 부르는데, 가벼운 머리 손상을 받은 아이는 집에 돌아가 안정을 취하면 별다른 문제 없이 상태가 좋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일부 환자에서는 머리에 손상을 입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야 이상 증상이나 이상 징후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으며, 현재까지 시행한 검사만으로는 나중에 나타나는 손상을 찾아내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환자의 보호자께서는 필요시 응급실을 방문하여 추가적인 진찰이나 검사, 처치 등을 받을 수 있도록 다음 증상에 유의하여 아이를 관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의가 필요한 증상. 의식 수준의 변화. 아이가 평소와 달리 잘 놀지 못하고 늘어져 있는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하며, 자꾸 자려고만 하는 경우에도 뇌 손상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식 수준이 변화된 정도는 아니더라도 평소와 다른 행동을 하거나 잘 진정되지 않고 보채는 경우에도 주의해서 관찰해야 합니다. 구토. 어린아이들은 뇌 손상이 없는 가벼운 머리 충격만으로도 수차례씩 구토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머리를 다치고 몇 시간이 지났는데도 아이가 계속 토하고 있거나 손상 여덟 시간 이후에까지 구토가 지속되는 경우에는 응급실을 방문해야 합니다. 점점 심해지는 두통. 한번 아프고 사라지는 두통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두통이 발생한 이후 가라앉지 않으며 진통제에도 듣지 않고 점점 심해지는 경우에는 병원을 다시 방문하셔야 합니다. 경련 및 발작. 경련이나 발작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여 도움을 받으십시오. 발작의 양상, 눈이 어느 방향으로 돌아가는지, 지속시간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두시면 향후의 진단과 평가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아이가 토하는 경우에는 구토물이 폐로 들어가지 않도록 아이를 옆으로 눕혀두시기 바랍니다. 기타 증상. 그 외에 코나 귀에서 피가 나거나 맑은 액체가 흘러나오는 경우도 병원을 다시 방문하셔야 합니다.
기타 주의사항. 하나. 다친 뒤 첫 여덟 시간은 한두 시간 간격으로 아이를 깨워봅니다. 둘. 다친 뒤 첫 이십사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동안은 아이가 편안히 쉬게 하고 심한 놀이나 운동은 삼가도록 합니다. 셋. 음식을 먹일 때에는 묽게 탄 우유나 죽처럼 평소보다 가벼운 음식을 먹입니다. 넷. 아이가 두통을 호소할 경우 타이레놀을 먹입니다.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소아응급실로 전화 주십시오. 지금까지 가벼운 머리 손상을 입은 환아에 대한 귀가 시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